네, 컷.
네, 우리 차를 대변하는 녹차와 홍차는 차를 즐기지 않는 일반인들이나 어린이들에게는 떫다는 그런 인식이 우선적입니다. 하지만 일본의 호우지차는 녹차나 홍차에서 느끼지 못한 구수한 맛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생산되지 않던 호우지차가 이곳 보성에서 생산된다고 했을 때 저희는 이곳 보성의 호우지차를 사용해서 새로운 한국의 구수한 맛이, 구수한 한국의 맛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새로운 음료 제조를 기획했습니다. 저희가 추출에 사용할 도구는 타이완에 있는 커피 회사에서 생산한 일체형 커피 메이커입니다. 국내에서는 아직 시판되지 않은 시제품인데요. 저희가 특별히 공수해서 오늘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녹차와 커피를 블렌딩한 이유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맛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는 구수한 맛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이유는 숭늉처럼 우리에게 익숙하고 정겨운 구수한 맛이야말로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맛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네, 저희는 티 푸드로 딸기 타르트랑 마들렌을 선택하였는데요. 이 마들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성의 녹차가루를 이용한 마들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들렌의 버터, 그리고 단맛, 그리고 녹차의 향을 저희 호우지 커피차의 구수한 맛이랑 더 향미를 느끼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